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추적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추적 종목 종목을 변동을 많이 시켰습니다. 어떤 종목들은 흐름을 보기 위해서 추가를 시킨 것도 있고, 어떤 종목들은 추세가 이탈이 돼서 일단은 배제를 시켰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현대퓨처넷입니다. 오늘 새롭게 편입한 종목이고요. 오늘 거래량이 전 거래일 대비 열여섯 배가 증가됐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추가를 시켰습니다. 요 라인이 이제 저항 라인이 되겠죠. 이때, 이때, 그리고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때죠? 아, 이게 잘 안 되네요. 네. 삼월 오일에 상한가를 갖고 상한가 종가 요 라인이 이제 저항 라인이 됐습니다. 상한가 간 이후에 음봉으로 시세를 줬지만 그 이후에 주가가 떨어지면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 보시면 열여섯 배 정도 증가가 됐고요. 간혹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관심을 갖고 지켜볼 종목으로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지니언스도 예전에 참 많이 봤던 종목입니다. 일단은 이 종목은 품절주입니다. 품절주고 보안 관련주고요. 예전에 요 박스권에서 소개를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고점 한 만 원 정도 고점 한번 찍고 그 이후로는 주가가 하락을 했고 최근에는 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일단은 가져와 봤습니다. 한샘입니다. 한샘은 오늘 갭하락했죠. 저가 오 점 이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고 종가는 이 점 일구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요 라인 이백사십일 선이죠. 이백사십일 선 잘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더 이상 떨어질 게 있나 싶을 정도의 지금의 자리입니다. 한국주강은 네, 오늘 나쁘지 않았습니다. 고가 사 점 삼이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제 요 라인에서 놀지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신하우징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뺄까 하다가 일단은 흐름을 더 지켜보자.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일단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종목이 아닐까 해서 일단은 제외를 시키진 않았습니다. 앞에 거래량 보시면 나쁘지 않죠. 이렇게 여기까지 떨어진다라는 마음으로 분할 매수 관점 나빠 보이지 않고요. 삼강 엠앤티도 오늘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그나마 시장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잘 버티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좀 더 길게 보는 게 편할 것 같은데요. 요런 모습입니다. 요 라인이 이제 저항 라인이 됐고 맞고 떨어진 모습이고요. 박스권의 모습 요 라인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좀 들어왔죠. 들어오고 요 라인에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랜텍은 역시 시장에 영향을 좀 받았습니다. 아랫꼬리 오 점 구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종가는 일 점 육삼 퍼센트로 하락을 한 모습이고요. 하락을 하긴 했지만 요 라인 거래량이 들어왔던 시초가를 지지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요 라인이 되겠네요. 요 라인 그리고 시초가 거래량이 들어왔죠. 요 밑으로는 밀 가능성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시장 봐가면서 매수 타점 잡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솔루스첨단소재 오늘 시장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을 계속해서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 시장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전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좋습니다. 씨엠에스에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백사십일 선 지지하지 못했고요. 사백일 선까지 만나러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알체라도 이제 저점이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까지 만나러 가는지 한번, 그리고 쌍바닥을 만들고 반등하는지를 지켜보겠습니다. 씨아이에스는 오늘 시장 대비 그래도 많이 빠지지 않았다라고 보는데요. 오늘 도지캔들 나왔습니다. 그래도 자리를 잘 지켜주는 모습이었고요. 요 라인이죠. 만 팔천칠백구십 원, 대략 만 팔천칠백 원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저가도 만 구천삼백오십 원 요 라인까지 충분히 지지를 한 모습이고, 만약에 요 라인까지 내려온다면 이거는 매수의 찬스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코오롱글로벌 오늘 좀 빠졌습니다. 이십일 선 지지하는지를 이제 내일 봐야 될 것 같고요. 요 라인이죠. 마찬가지로 저항이었던 요 라인이 일단은 깨졌습니다. 지지할 것으로 보였지만, 네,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지지 라인이 될 줄 알았지만 요 라인을 깨는 모습 보여줬고, 그렇지만 거래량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 대비해서는 그래도 선전했다. 일단 이번 주 모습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티드랩은 제가 말한 요 라인 이제 깨진 모습이고요. 일단 하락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을 이제 다시 올라가는 그런 시점, 그리고 거래량이 늘어나는 그 시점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 맥널티는 계속해서 빠집니다. 오늘도 빠졌습니다. 최근에 만원을 지지할 줄 알았지만 거의 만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진 모습이고요. 사백일 선 요 라인에 와 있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볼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일단 하락이 멈출 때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신 이디피도 오늘 하락을 했는데 이 박스권의 중간 정도 요 라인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래량 계속 줄어드는 모습이고, 저는 지금 라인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광페인트도 이렇게 지지하던 주가가 빠졌습니다. 거래량이 이때 많이 들어왔었죠. 이게 표시가 그렇게 잘 안 되는데 열두 배 정도 들어왔는데 요 라인까지 이제 근처까지 왔습니다. 상승했던 요 라인이 이제 많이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퍼스코리아는 그래도 선전하는 모습이죠. 요 박스권의 모습 잘 지키는 모습입니다. 이건홀딩스는 요 라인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라인까지 빠진 모습이고요. 오천이백육십 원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 요 라인을 지켜준다면 추가 상승 있어 보이지만 만약에 하락이 된다면 여기까지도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카카오는 새롭게 좀 편입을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 카카오 저점에 잡으신 분들도 계실 테고, 카카오 언제 사야 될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십일만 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일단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일 선까지 내려온 모습이고요. 좀 길게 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때 십만 구천 원 요 라인까지 내려온 모습이고, 네, 좀 더 움직일 가능성이, 좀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지시스도 빠졌습니다. 다 빠졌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을 말하는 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하던 거니까 그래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 거고요. 사실 종목에 집중을 하, 한다기보다는 그냥 주가의 흐름이 요렇다, 뭐 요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그리고 섹터 관련해서 각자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추적 종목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보는 거지 지금 주가의 흐름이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아이비김영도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삼천오백 원 요 라인 더 빠진다면 추가 하락 있어 보이고요. 휴켐스는 그래도 시장 대비 많이 빠지지 않은 모습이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이렇게 요 라인 중간 정도, 박스권의 중간 정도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매수한다면 요 라인이 일 차 매수가 될 테고 요 라인이 이 차 매수가 되지 않을까. 긴 호흡으로 본다면 충분히 나쁘지 않은 종목이죠. 탄소 배출이고 제이엔케이히터도 이제 많이 내려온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요 라인 삭제를 했습니다. SIMPAC도 역시 많이 빠졌습니다. 요 라인이죠. 요 라인까지 이제 내일 요 라인 지켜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거래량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진 않고요. 저는 소화 과정이지 않을까, 그리고 투매가 좀 나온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애니플러스는 그래도 선전을 했고요. 파이오링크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죠. 대덕전자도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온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만나는 백이십일 선입니다. 요 라인 살짝 근접했었는데 백이십일 선을 살짝 깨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요 라인 이제 잘 봐야 되겠죠. 코웰패션도 이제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코플라스틱도 언제 이제 위로 간다 하더라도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거래량 보시면 답이 나오시겠죠. 유바이오로직스는 상승했던 분을 다 반납을 했습니다. 요 라인 저항대였는데 요 라인까지 내려왔습니다. 좀 아쉽죠. 만약에 요 밑에서 잡았으면 위에서 좀 팔고, 아무로, 아무리 장기로 간다 하더라도 좀 팔고 좀 지켜보는 게 좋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쌍고점 찍고 내려왔습니다. 쌍고점은 항상 조심을 해야 되죠. 더 간다 하더라도 일단은 저항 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팔고 다시 지켜보는 게, 더 간다 하더라도 그 종목을 사랑하는 순간 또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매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빛샘전자는 끝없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무색할 정도로 좀 부끄럽습니다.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네, 오늘 떨어진 요 라인을 한번 저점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반등은 할 것으로 보이지만 일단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흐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마켓 코리아도 여지없이 시장의 하락을 피할 수는 없었고요. 요 라인 만 구백 원, 저는 요 라인 체크 한번 해보고요. 요 라인이 대략 만 칠백 원 정도가 됩니다. 네, 오늘 장이 너무 좋지 않았고요. 당분간 좋지 않겠죠. 좋지 않기 때문에 항상 안전매매를 해야 되겠지만, 문제는 내가 스윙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잘 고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판단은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시장이 하락만 하진 않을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힘든 시장 좀 더 여유를 가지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